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 들어봤습니다. 일단 제 영상에서 아주 자주 나왔던 그간 쌓아온 썰을 풀기 전에 쓰레기 좀 버리면서, 쓰레기 많네. 국룰 아니겠습니까? 저는 썰을 풀기 전에 커피 한 잔을 사러 편의점을 가야 되거든요. 커피 한 잔을 사면서, 오늘부터 일본은 골든위크입니다. 그 황금 연휴 5월 초에 시작해서 한 10일 정도 쉬는데, 아니지, 4월 말에 시작해서 한 10일 정도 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이 이거 촬영하는 날짜가 5월 1일이니까 오늘부터 연휴 시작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청소도 하고 이렇게 카메라도 켜고, 오래간만이네. 편의점을 오래간만에 온 게 아니라 이 카메라를 들고 편의점을 <laughs> 온다는 게 너무 오래간만이네요. 그리고 샤워도 하고 나왔습니다. 샤워를 해야 사람이지. 타치오카 목장 우유를 6개는 사놔야 하루에 하나씩 먹어가지고, 7개 다 채워야겠네. 월화수목금토 일요일이니까 일요일까지 쉬거든요. 오네가이시마스. 아이디디. 아리가토우고자이마스. 제가 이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청소를 잘 안 합니다. 집안 청소를 잘 안 하는데 딱 할 때가 있어요. 집안에서 나갔다 들어왔을 때 쓰레기 냄새가 나면 합니다. 쓰레기 냄새가 나면 하는데, 그게 어제였다. 어제 나갔다 왔는데 이거 안 되겠더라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안 찍는 동안에 여기가 공터였는데 그새 건물이 이렇게 하나 지어졌습니다. 무슨 멍멍이 치과 같은 간판도 달려있고, 진짜 치과네? 아르테 치과의원. 분명히 공터였을 거예요. 제가 <laughs> 작년에 영상 찍어 올렸을 때는 분명히 공터였는데, 언제 저렇게 집이 이렇게 들어섰어? 저렇게 립바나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택배가 있는지 확인 좀 하고요. 없네. こんにちは. 이렇게 주민분들과 인사도 나눕니다. 요 동네 어색해요. 지금 1년째 다 돼가는데 이제 7월달 되면은 1년째인데 아직도 어색해. 왜냐면은 제가 오후에 나가서 밤에 들어오다 보니까 주민들을 만날 타이밍이 별로 없거든요. 집이 좀 조잡해 보이지만 이거 청소한 겁니다. 이거 지금 청소기도 꼽아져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물인데 한 달에 4박스씩 시켜요. 한 개당 90엔인가? 90엔짜리 9개 들어있는 거, 표지 같은 거 없는 거, 이게 청소한 거거든요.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그 왜 요렇게 생긴 게 편한 이유가 그 일본은 요 껍데기를 다 떼야 돼서 분리수거를 해야 돼가지고 이거 엄청 우르사이거든요. 뭐 한국도 그러겠지만 이 뚜껑도 따로 모아가지고 버리고 하여튼 짜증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청소를 해도 빈병은 이제 게을러서 미뤄버리는 이 습관이 잡혔어요. 그리고 이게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이제 잘 캐치를 하실 텐데, 한국 음식들, 한국 인스턴트 <laughs> 음식들이 좀 많습니다. 한국인이니까 한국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여긴 제 방인데 청소 안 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여드리기는 좀 뭐하고, 먼지 보소. 이게 원래 <laughs> 제가 이사하고 잠깐만. 와, 존나 더럽네. 의자도 그런가? 그냥 하죠. 제가 이사 오면서 기회 되면은 여기서 영상 한번 찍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산 테이블이랑 의자인데 나오질 않습니다. 이거 이런 거 사기 전에만 이렇게 딱 보면 좋겠네 싶기만 하지 막상 해보면 별거 없어요. 그리고 지금 온도가 12도인데 좀 춥네. 거기다가 이 옆에 공장 같은 게 있어가지고 환풍기 소리가 너무 <laughs> 시끄러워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로 들어가야 되는 이거 안 좋네. 정말 오랜만에 찍네요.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다 두고 이제 혼자서 떠들라니까 조금 이게 좀 어색하네. 어색한데 정말 이대로 안 키면은 유튜브를 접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연휴를 맞이해서 겨우겨우 한번 켜봤습니다. 제가 그래도 영상을 안 찍는 기간에는 그 댓글 같은 거는 자주 봤습니다. 이 영상이 오래된 영상에서도 댓글이 가끔 달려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댓글을 달 때도 있고 못 봐서 안 달 때도 있고, 봤는데 까먹어서 안 달 때도 있고 뭐 엄청 많은데 기다려주시는 분도 계셨고, 되게 영상을 안 올린다고 이제 뭐라고 꾸짖어 주시는 분도 계셨고 이래가지고 커뮤니티에 가끔 글도 썼어요. 빌드업 중입니다. 이제 올릴 건데 조만간 올라갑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막 이랬었는데, 야, 이게 좀처럼 안 켜져요. 좀처럼 이제 좀 안 켜져. 이거는 뭐 제가 다 게으른 것 같고, 그리고 그간 일도 많았어요. 일도 많았는데 일단 치킨집이 제가 마지막 영상 그 주차 딱지 끄는 영상을 찍고 나서 한 2달 있다가 제가 엎어졌습니다. 치킨집이 잘 돼서 다른 쪽에 2호점을 냈었는데 이게 내부 사정을 얘기하는 건 좀 그런가? 어찌됐든 간에 그 당시에 코로나 한창 때 치킨집에 들어가가지고 운 좋게 점장이 돼가지고 이제 일을 잘 하다가 일이 잘 돼서 2호점까지 늘린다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2호점까지 했다가 이제 거기를 이렇게 하다가 뭐 차도 타고 뭐 이러다가 자세하게 얘기할 필요 없이 그냥 제가 엎어진 거죠. 못 하겠더라고요. 그 시골까지가 그 사이타마에 2호점을 낸 건데, 이제 저는 이제 도쿄에 살고 있고 지금 사는 지역은 또 사이타마랑 멀기도 한데 또 그 조금 또 가깝다고 하기에는 좀 뭐한 그런 지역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돈이죠. 돈, 원래 다 똑같지 않습니까? 저만 속물이 아니라 내가 이 정도의 일을 하면은 이 정도의 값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 사전에 얘기를 거치고 이걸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저는 그 사전에 얘기를 어정쩡하게 넘어가가지고 그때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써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했고 뭐 그렇게 지내다가 뭐 하여튼 엎어졌습니다. 더군다나 타이밍이 좋게 9월 달부터 완화가 돼가지고 이제 또 그때부터 제가 원래 하던 그 이자카야에서 막 연락도 오고 막 이래가지고 결과적으로 비자만 받고 나오는 양아치 같은 이 케이스가 돼버렸는데, 좀 그랬어요. 근데 뭐 마무리는 뭐 좋게 끝내가지고 뭐 몇 달 전에 또 신주쿠로 넘어오셔가지고 모습도 뵀는데 굳이 찾아가서 인사는 안 드렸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때 엎어진 겁니다. 이제 다시 그 이자카야로 돌아오게 된 거죠. 이자카야가 또 그 제가 일하던 그곳에 한 세 군데가 있어요. 세 군데가 있는데 한 곳이 이제 치킨집 전에 하던, 제가 점장을 하던 곳이었고, 점장하던 곳이랑 또 반대편 쪽에 또 있어요. 좀 또 제가 점장으로 있었던 때보다 좀 더 넓은, 그래가지고 스텝이 좀 필요한. 그래서 전에 있던 데에서도 연락이 왔었는데 또 제가 아는 형님이 거기를 먼저 들어가셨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가려고 했는데 점장 자리라서 제가 가려고 했는데 그 아는 형님이 들어가 계신다는 소식을 듣고, 아 그러면 저는 그 옆 동네로 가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지금 옆 동네로 와가지고 지내다가 찍었던 영상이 그 지진 영상이에요. 제가 최근에 한두 달 전에 올렸던 그 영상, 도쿄의 지진이 좀 크게 왔거든요, 한번. 와, 이 지진 큰데? 이거 진도 몇이죠? 이거 오랜만인데 이런 거. 그걸 찍어서 올렸는데 그 뭐랄까, 그 찍었던 당시에는 그 카메라 들고 이렇게 찍어도 막 이렇게 막 흔들흔들거리고 엄청 심했거든요. 막 그 막 짤랑짤랑 건물들 막 소리 나고 차들 막 뒤뚱뒤뚱거리고 이랬는데, 아니 카메라에는 하나도 안 잡히네. 그게 그 흔들림 방지 때문에 카메라가 좋아져가지고 그 흔들림 방지가 이제 지진을 캡처해버리는 거예요. 그 지진을 이제 무마시켜버리는 거지. 찍는 나는 흔들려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정작 화면은 아무렇지도 않아. 그래가지고 조금 쇼크 먹었습니다. 나도 지진으로 어그로 좀 끌어보자 라고 했었던 영상이었는데 그것도 잘 안 됐어요. 그것도 잘 안 되고 <laughs> 더군다나 전에 살던 집에서 거기 그 이자카야까지 가는데 거리가 사실 자전거 타고 한 10분 15분 거리였습니다. 10분 15분 거리였었는데 그게 이제 거의 1시간 걸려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라서, 그러니까 키로수만 따지면은 15km 됩니다. 구글 맵스에서 찾아보면은 이제 우리 집에서 거기까지 가부키초까지 15km가 걸리는데 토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동 자전거도 하나 샀습니다. 전동 자전거를 사가지고 여기서 조립하던 장면들을 또 이제 아, 내 근황이다 라고 이제 영상을 찍어 올리려고 그때 또 카메라 이렇게 세팅하고 그때 마침 또 방 청소하고 막 딱 찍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오랜만이라서 카메라를 키는 걸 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미리 보기 화면만 나오고 뭐야 이거 빨간 색깔 버튼을 안 누르고 제가 그거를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앞바퀴 끼고 뒷바퀴 끼고 다 끝나서 이거 확인해 보려니까 이 아차 싶은 거지. 아, 빨간 버튼 안 눌렀네. 이렇게 돼가지고 이걸 다시 분해해서 다시 찍으려고 하니 이 똘추 같은 정말 납득이 안 되는 일이라서 굳이 그렇게까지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하여튼 지금 변명하는 건데 <laughs> 영상들을 찍긴 좀 찍었어요. 영상들을 찍긴 찍었는데 이게 뭐랄까 이 올리지를 <laughs> 못하겠더라고. 편집만 해서 올리면 되는데 그간 그랬습니다. 그간 조금 뭐랄까 또 새롭게 적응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고 무엇보다 이때 출퇴근길이 출퇴근만 하는데 시간이 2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침이 더해지는 거죠. 지침이 더해진 데다가 이제 좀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영상 편집 좀 해가지고 올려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딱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씻고 출근할 시간이 돼버려요. 지각해버리는 시간이 돼버려요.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다 변명입니다. 여러분들 저를 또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댓글도 자주 달아주셨는데 빨리 오라고 형, 뭐 이렇게 달아주셨었는데 조만간 올라갑니다. 조만간 올라갑니다. 너무 이렇게 책임감 없는 말로 항상 이 답변을 드리지 않았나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영상 이렇게 근황, 간단한 근황을 알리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가 조금 만만해져 가지고 넘어오시나 봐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오셨던 이제 유학 가려고 이제 워킹홀리데이 뭐 취득도 하고 학교 수속도 밟았는데 이거 허물어지신 분들 좀 계시거든요. 제 댓글에서도 자주 봤었는데 최근에 제 지인이 엄청 물어봤던 지인이 있어요. 나는 이제 한국 생활을 접고 너처럼 도피하러 갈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한국 생활을 접고 이제 온다고 했는데 그때 마침 너는 나이가 이제 워킹홀리데이는 딸 수 없으니까, 아 그러네, 벌써 나이가 제 나이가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딸 수 없는 나이가 돼버렸네요. 하여튼 그렇게 됐으니까 유학 비자를 해서 와라. 근데 많이 막혔다던데 한번 알아봐라. 유학원 센터에서 알아봐라. 그래가지고 뭐 학교를 찾고 뭐 수속 밟고 뭐 이런 절차를 거치고 나가려고 하니까 비행기 뭐 이런 공항 뭐 이런 게 안 돼가지고 이제 못 나왔던 애가 있는데 이 친구가 4월 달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뚫린 것 같아요. 비자도 나온다고 하고 지금 그래서 뭐 핸드폰이랑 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연락이 없네? 아, 그리고 댓글 중에서도 드디어 뭐 하늘길이 열려서 뭐 넘어옵니다 뭐 이런 댓글도 본 적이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이제 다시 그런 유학 쪽은 되지 않나, 그 비자가 나오지 않나. 아마 관광 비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묶여 계셨던 분들은 이제 정상적으로 넘어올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넘어온 걸 보면. 그래서 일본에서는요, 막상 여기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별 크다란 문제가 없지 않았을까. 나만 그런가? 제가 아까 그 쓰레기 봉투에다가 버렸는데 그 10만 엔을 또 주더라고. 10만 엔을 또 줘가지고 동네를 신주쿠에서 여기가 이제 네리마라는 이름의, 어쨌든 도쿄 아니에요. 어쨌든 도쿄 아닌데 그 네리마라는 지역으로 왔는데 네리마 구청에서 뭐 이렇게 뭐 니 지금 뭐 살기 힘들면 10만 엔 지원해줄게 이런 엽서 같은 게 와가지고 뭐 냅다 신청해서 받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아, 잘 돼 있구나. 10만 엔이면 100만 원이거든요. 그간 코로나로 받은 돈이 좀 많아요. 그 야칭 보조금이다 뭐다. 그 지원금을 받았던 초창기 때, 코로나 초기 때, 뭐 한 3년 된 것 같은데, 코로나 초기 때 받았던 그 돈을 받았습니다. 지원 받았습니다. 뭐 600만 원 받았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 그걸 보고 어디서 이제 취재를 요청을 하더라고요. 취재를 요청을 해가지고 그 도쿄랑 한국의 그런 지원금의 혜택이 얼마나 다른지를 비교해보고 싶다. 그래서 아마루님이 그 영상 올리신 걸 보니까 좀 자세하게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뭐 취재 좀 요청해도 되겠냐라는 연락이 왔었어요. 근데 나도 자세하게 <laughs> 아는 게 아니거든. 그냥 그냥 괜히 그런데 취재 갔다가 옅은 지식으로 또 쪽박 찰까봐 굳이 대응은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뭐 준다니까 받은 거고, 이런 게 있었는데 뭐 자세하게 알아보고 한 건 없습니다. 자세하게 알아보고 한 거 없이 그냥 뭐 돈 준다니까 바로 신청했을 뿐이고, 그리고 제가 그런 거를 돈을 받고 아, 일본 이거 이런 거 잘 돼 있구나 하고 이제 일본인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일본인 친구는 또 안 받더라고요. 더군다나 제가 치킨집에 있을 때 있었던 그 동생, 일본인 동생 코오타라는 그 친구도 일본인인데, 한국말 엄청 잘하는 일본인인데 뭐 그 친구도 안 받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알려줘가지고 그 친구는 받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이 일본인들 뭐 젊은 층들, 뭐 20, 30대 애들은 관심이 없어서 안 받는 게 아닌가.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득달같이 공짜로 돈 준다 그러면 득달같이 달려드는데, 얘네들이 관심이 없어서 몰라서 이 돈이 남았나 <laughs> 싶은 거 있죠. 뭐 그래, 하여튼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것도 정확하진 않고, 정확한 이런 내용의 정보는 이제 박가네라는 유튜브님께서 엄청 그 빠삭하게 전문 지식으로 이제 알려주시기 때문에 굳이 제가 또 그렇게 얘기하면은 내 이 가라로 살고 있는 이 생활이 뽀록나지 않을까.
<laughs> 뭐 다 그런 거죠. 뭐 다 그런 거고, 어찌됐든 간에 별탈이 없이, 별탈이 있었다고 하면은 또 그게 있긴 있어요. 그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이 차랑 박아가지고 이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는데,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차츰차츰 다시 제가 이 카메라 들고 출근길 퇴근길 이렇게 찍잖아요. 그럴 때 한번 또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전거를 타고 갔을 때 1시간이었는데 전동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이제 한 20분 줄어든 것 같아요. 한 40분 걸려서 출퇴근하는 느낌. 4, 50분. 그렇습니다. 영상 오랜만에 켜가지고 또 떠들다 보니까 이 계속 가네. 계속 갈 것 같아가지고 이제 좀 줄여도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간 엄청 기다려주셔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조만간 올릴게요, 올릴게요 이래놓고 완전 벌구가 돼가지고 뭐 그렇습니다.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메일로 오거나 댓글로 이제 궁금증을 보내주셨던 분들께는 제가 답변을 드리긴 드렸어요. 제 기억은 그렇습니다. 좀 막 혹시 못 받으셨다면은 정말 죄송한 일인데, 그거 있잖아요. 그 6개월 동안 영상을 안 올리면은 수익이 뭐 정지된다더라. 그거 팩트 맞나요? 근데? 나도 6개월 안 했는데 <laughs> 제 지난 영상이 이제 막 7개월 뭐 이렇게 됐을 때 이거 이제 나도 슬슬 막혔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반신반의하는 느낌으로 이제 쇼트 영상을 올렸었던 건데, 그 지진이든 그 겨울에 놀러 간 거거든. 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영상을 올려봐야 확실하게 알 것 같습니다. 뭐 6개월 지나도 막히지 않는 거는 막히지 않나 봐요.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6개월 지나면 뭐 수익 창출이 정지돼서 뭐 다시 신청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 뭐 이러는데, 근데 뭐 제 생각은 그랬습니다. 쉴 만큼 쉬고 혹시 정지돼 있더라도 다시 신청하면은 되지 않을까. 내가 뭐 어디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대형 <laughs> 뭐 이런 큰 유튜브는 아니지만 정상적으로 <laughs> 초록딱지 딱 따져가면서 이제 영상을 올렸던 사람이기 때문에 정직하게 정도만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한국도 연휴니까 재밌게들 보내시고요. 저는 연휴가 끝나거나 아니 혹은 연휴 안에 한 번 더 썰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뭐 자전거 사고 났던 썰이 됐든, 제가 또 삼성 재팬의 면접을 봤었거든요. 이건 더 다음에 얘기합시다. 그럼 짜나 안녕.
Can you feel the spark in city light when it's day to night? That's the sparkles from my beating heart when it break it so hard. Break it so hard.